자, 쉴드 빠지면 들어갑니다. 쉴드 빠졌죠? Q, 평, W, 평타. 아주 깔끔하게 잡았죠. 자, 일단 한 15초 뒤에 킬각이 나올 것 같아요. 15초 뒤 킬각 복창합니다. 15초 뒤 킬, 5초 뒤 킬각. 5, 4, 3, 2, 1, 발사. 발사. 영인 바로 피해주시고. 아, 반갑습니다. 달스입니다. 오늘은 챔피언 상대법 카사딘 편으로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룬특성부터 보고 가실게요. 자, 카사딘 상대했을 때 룬특성을 어떻게 찍냐. 감전 돌발일격도 괜찮고 이쪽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이제는 편하신 거 들어주세요. 뭐 좀비아들 들고 싶다? 좀비아들 좋습니다. 시야수집 들고 싶다? 시야수집 좋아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궁진사냥꾼 저는 드는 편이긴 하나 궁극의 사냥꾼을 들고 싶다면 들어주셔도 되고, 네, 승전보와 함께 초열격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공속과 적응력치 들어주면 되겠죠. 자, 이제 계속해서 인게임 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아이템은 어찌됐건 시작 아이템은 부패 물약과 와드 토템 고정이죠. 고정이고요. 본인이 이제 좀비와드를 들었다면은 당연히 렌즈를 들어주시는 게 맞는 그림이겠고요. 자, 1렙 때는 W를 찍어줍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1렙 때 W를 찍어주는 게 포인트다. 카사딘이 Q를 찍을지 W를 찍을지 모르겠는데 W 찍은 것 같아. W 찍으면 맞딜하면 제가 지거든요. 카사딘 Q 안 던지고 있죠 지금? Q를 안 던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저 친구가 1렙 때 W를 찍은 것 같아요. W 찍었죠? W가 빠졌을 때는 평 W로 들경 걸어주면서 이렇게 들경 걸어주세요. 감전까지 터뜨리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저 친구가 WQ를 돌았다? 그럼 졸렬하게 안 맞는 위치에서만 고정을 해줍니다. 저 친구 근데 2렙 될 것 같아. 2렙 될 것 같기 때문에 나도 2렙이네. 근데 덤빌 거야 이거. Q를 찍었습니다. 자, 쉴드 빠지면 들어갑니다. 자, 쉴드 빠지면 들어갑니다. 쉴드 빠졌죠? Q, 평, W, 평타. 아주 깔끔하게 잡았죠. 저 친구도 나름 뭐 이제 실감 노려봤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잡아줬고, 이거 백업 가주면은 남는 장사일 것 같은데? 근데 뺏겼어? 뺏겼으면 좀 불편하긴 하겠는데 이게? 달 것 같은데 딱 바로 달아 보이죠 이거? 야 제발 야야야야 달기는 무슨 괜히 가서 라인도 애매해졌고, 라인은 좋네. 아, 야 이거 일단 라인 밀게요. 라인 밀게요. 라인이 좀 영 애매하긴 했어요. 애매하긴 했고 라인 일단 밀어줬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밀었을 때는 우리가 먼저 움직임을 취해줄 수가 있다. bottom 로밍이라든지. 이러면 상대한테 바로 나오면 우리 미드 뭐하냐 나와버리죠. 야 근데 저거 골카로 비행 가는 건 레전드인데요.
방금 이제 로밍을 올 수 있었던 근거는 그렇죠. 라인을 먼저 밀어 넣었기 때문에 로밍을 갔다 오더라도 라인 CS 손실이 최대한 덜하다. 렉사이의 위치를 좀 더 파악을 하고 딜교환을 걸어줘야겠죠. 그래서 딜교환을 걸 때 저는 재간능을 절대 먼저 쓰지 않을 거예요. Q 빠졌죠? 쉴드가 빠집니다. 그럼 지금 들어가서 평타 W Q 평타 이 정도? 이 정도로 딜교환을 걸어주시면 되겠죠. 포인트는 그거예요. 카사딘의 쉴드가 빠졌을 때 딜을 해줘라. 카사딘의 쉴드가 빠졌을 때 딜을 해줘라. 그리고 재간둥이를 굉장히 아끼는 모습이죠. 자, 이거 나 점화 쿨도면 킬각이긴 한데 점화가 10초네요. 10초 뒤 킬각. 10초 뒤 킬각. 10초 뒤 킬각입니다. 근데 트페가 와줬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잡았죠. 재간둥이 아끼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하신다면, 그렇지. 가장 포인트는 재간둥이를 아끼는 이유는 상대 정글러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이죠. 정글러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재간둥이로 딜을 하시는 게 좋다. 일단 귀환해서 다음 아이템은 마법공학 초기형 벨트를 갈 거거든요. 그래서 마법공학 리볼버를 구매해주고요. 좋습니다. 근데 카사딘이 아주 지금 금방지게 방출의 마법봉을 샀다? 오우 쉣. 아마 본인의 죽음을 이렇게 방출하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Q가 빠졌습니다. Q 빠지면 저는 딜교환을 계속 걸 거예요. Q로만 CS 먹어. Q로 CS 먹으면 내가 인정해줄게. 단 평타로 CS 먹는 거는 허용이 안 될 것 같아. 그건 좀 선 넘을 것 같거든. 안 된다고 했잖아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평타로 먹는 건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자, 일단 한 15초 뒤에 킬각이 나올 것 같아요. 15초 뒤 킬각 복창합니다. 15초 뒤 킬, 5초 뒤 킬각. 5, 4, 3, 2, 1, 발사. 발사. 양으로 바로 피해주시고. 그렇죠. 깔끔했죠. 6렙 타이밍을 바로 노려줌으로써 상대팀 한테 궁을 바로 맞춰주고 뒤쪽으로 가서 킬 따면서 나와주는 센스. 훌륭했다. 바람직한 센스였다. 잡은 것 같은데 잡았죠? 재간둥이를 먼저 써준 이유가 카사딘의 Q를, 카사딘 Q shield가 또 빡세잖아요. 쉴드가 들어오기 전에 폭딜로 이렇게 콤보를 쫙 넣어주기 위해서 재간둥이를 먼저 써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집 가서 벨트를 구매해준다. bottom 쪽 살짝 봐주고요. top 쪽 상황 살짝 봐주고. top은 일단 아칼리가 더 유리해 보이죠? 서로 아주 뭐 치열한 치고 박히는 싸움. 형 멋있다. <laughs> 가끔 또 딸 수도 이길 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똥 샜다. 미드 똥 샜다. 미드 똥 샜으니까 알아서 잘 살도록 해. 똥 샜다고 했지. 그렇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따라 올라간다. 두 번째, 미드에서 CS를 먹는다. 저는 mid CS 먹는 선택을 할게요. 어쨌든 카사딘은 말려두면 좋거든요. 그냥 프리징 걸어버리면 카사딘이 좀 많이 빡칠 거예요.
굉장히 스킬 콤보가 깔끔했죠? 전 프리징 해버리겠습니다. 이러면은 카사딘 왔을 때 굉장히 답답하죠. 굉장히 답답하기 때문에 일단 한 손 놓아주시고 평타로만 <laughs> CS를 드시면 돼요. 이럴 때는 상대가 선택을 해야 돼. 첫 번째, 미드한테 경험치만 먹는다. 두 번째, 울며 겨자 먹기로 로밍을 간다. 그래서 카사딘은 울며 겨자 먹기로 로밍을 가는 선택을 했고요. 우리 팀은 백핑을 찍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죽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람직하지 않아요. 살기만 해도 무조건 격차가 벌어지는 상황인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라인 프리징 할 때 팁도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대팀 원거리 미니언이 우리 팀 타워에 맞지 않는 위치까지만 오시면 돼요. 원거리 미니언이 타워에 맞지 않는 위치까지만 오면 된다. 퍼펙트하게 카사딘을 괴롭히는 방법. 카사딘 이렇게까지 괴롭힐 수가 있다. 이러고 카사딘이 로밍으로 게임 터뜨려 지면 레전드긴 한데 라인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죠. CS가 벌써 50개가량 차이가 나고 오자마자 다이브를 할 겁니다.
전장의 지배자.
오자마자 잡아줬죠. 그럼 카사딘 결국 또 2웨이브도 못 먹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또 집 갔다가 라인을 복귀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쪽으로 당겨지는 라인이 형성이 될 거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페 궁각 깔끔했어. 이럴 때는 팀한테 박수 쳐줄만 합니다. 계속 이제 딜만 걸어줄 거예요. 자, Q 빠지면은 들어가서 Q, 총, W. 들어가는 위로 빠져주시고. 초지기까지 제가 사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이제 운영 방식을 살짝 바꿔줄 거예요. 아까는 프리징을 해서 격차를 벌였다면 지금은 제가 라인을 먼저 밀고 움직이는 쪽으로 운영을 해갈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기다립니다. 진동감지 기다려요. 발사. 잡았죠?
전장의
어허. 안 움직이는 게 중요했어요. 안 움직이는 게 포인트였어요. 이거 앞으로 이걸 쓴다고? 죽고 싶다는 건가? 아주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했고, 이렇게 되면서 전령을 먹는 데까지 성공한 트페가 미드 와서 전령을 풀어줌으로써 타워 골드까지 이쁘게 챙겨주는 센스 좋습니다. 트페 정글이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어요. 자, 이거 먹을 때 그냥 벨트 먼저 써주시고 점화까지 먼저 걸어줍니다. 소식에 써주고요. 아칼리 좋았어. <laughs> 아칼리 좋았어. <laughs> 점멸 쓰고 더 빻는 거 쌉 레전드. 스플릿 운영 단계로 돌입했습니다. 스플릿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렇죠. 상대의 챔피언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미드에 이렇게 한 명, 두 명 보이고 있고 bottom 쪽으로 무빙을 취하는 모습이다. 세나가 뒤를 봐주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죠. 자, Q가 빠졌고 궁을 써주면서 궁을 못 맞췄지만 딜로 찍어 눌러버리는.
올 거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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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그렇지. 굉장히 깔끔하게 스킬 샷이 그렇죠. 활용이 됐죠. 이렇게 되면 이제 집 가서 메제를 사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 아이템은 리치베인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상대 위치가 좀 어느 정도 특정이 될 때는, 자, 5초도 킬각이고, 자, 킬각이죠. 발사. 아, 메자이 사자마자 갖다 버리는 거 레전드. 근데 CS를 이거 상당히 좀 불편해. 카사딘이 좀 기강력 좀 달아주셔야겠죠.
파괴되었습니다.
카사딘이 허락을 안 받고 CS를 이렇게 프리하게 먹는다? 기강 좀 달아줘야겠는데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기강 요즘 좀 많이 해진 것 같아. 어디로 갈지 뻔하죠? 바론 치는 게 맞는 그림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bottom 쪽으로 상대를 끌어들였기 때문에 우리 팀들이 바론을 쳐주는 판단.
파괴했습니다.
브라보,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카사딘 플을 빼줬어요. 역시 저를 막으려면 상대팀은 2명 이상이 와야 되고요. 최소 3명 와야 돼. 3명. 2명으로 저를 못 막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정글러가 은근슬쩍 블루를 먹고 있어. 좋지 않아요. 요즘 이런 정글러의 위상이 좀 많이 높아졌어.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를 정글러가 감히 블루에 손댄다? 어우, 쉣. 아주 상상할 수 없는 그림이었는데 요즘은 말 안 하면 처먹는 게 아주 정글러의 일상이다. 세상 좋아졌죠? 참 세상 좋아졌어요. 나 때는 정글러가 블루에 손을 댔다? 쉣이었는데 참 세상 많이 좋아졌습니다. <laughs> 이거 들어가는 게 맞을까? 좀 깊어 보이긴 하거든요. 초기 활용 잘해줬네. 제가 가면 뭐 사실상 상황 종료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깔끔하죠? 깔끔하게 캐틀한테 방금 이 점멸로다가 광역기를 넣어줌으로써 캐틀이 딜할 각 자체를 없애버렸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한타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다. 변해주고요. 집 가서 그렇죠. 리치 베인까지 완성해준다면 굉장히 깔끔해졌죠. 상대는 이럴 때 이제 선택을 해야 돼. 저를 자르러 온다. 1번 나를 자르러 온다. 2번 bottom에서 싸움을 걸어서 한타를 대승을 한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2번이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상대는 2번 선택을 해야 돼. 어차피 top은 와도 저를 절대 못 막거든요. 절대 못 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2번을 선택하기를 저는 바라고 있어요. 그렇죠. 케넨이 2번을 선택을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팀은 어떤 운영을 해줘야 되냐. 우리 팀은 싸움을 안 해주는 운영을 하면 된다. 싸움을 안 해주는 운영을 하면 되고요.
이거 선 넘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혼자 오면은 무조건 죽는 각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바로 킬을 내주면서 top 억제기 깨주고요. 얘들아 지금 싸움을 걸던지 너네 둘 중 선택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싸움을 걸던지
전장의 지배자.
서렌을 선택한다는 방법도 있네요. 아니 이건 막으러 안 오냐?
적의 억제기를
자, 팀원들이 킬을 딸 수 있게 저는 저기서 좀 관전하고 있을게요. 이거 나한테 놔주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카사딘이 저를 잡고 저를 잡으러 올 겁니다. 자, 와, come on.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사딘을 해주게 된다면 아주 깔끔하게 게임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또 부족한 제 영상, 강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